한국 의사? 믿을 수 없어. 미국으로 이송시켜 달라고.
죄송하지만 지금 상태로는 이송이 어렵습니다. 먼저 응급처치를 받으셔야 해요.
서울대학교 병원 응급의학과에 또 하나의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이번엔 미국에서 온 오만한 환자였죠. 40대 후반으로 보이는 잘 차려입은 서양인 남성이 응급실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데이비드 존슨, 미국의 대형 제약회사 아시아 지역 부사장이라고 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응급의학과에서 15년간 근무한 베테랑 의사였습니다. 40대 중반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날카로운 판단력과 뛰어난 의술로 수많은 생명을 구해왔죠. 그런 김성호 과장 앞에서 데이비드 존슨은 노골적으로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었습니다.
나는 한국 의료진을 믿지 않아. 당장 미국 대사관에 연락해서 의료진을 보내달라고 해.
데이비드의 목소리는 응급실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주변에서 치료를 받고 있던 다른 환자들과 보호자들이 모두 그쪽으로 시선을 돌렸죠. 간호사들의 얼굴에는 당황스러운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이런 상황은 처음이 아니었지만 이렇게 노골적으로 한국 의료진을 무시하는 환자는 드물었거든요. 김성호 과장은 침착하게 환자의 상태를 살펴보았습니다. 가슴 통증을 호소하며 들어온 환자였는데 초기 검사 결과 심전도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되었죠. 혈압도 불안정하고 식은땀을 흘리고 있었습니다. 심근경색의 전조 증상일 가능성이 높았어요.
환자분, 지금 상태가 심각할 수 있습니다. 정밀 검사를 받으셔야 해요.
김성호 과장의 차분한 설명에도 데이비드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심각하다고? 한국 의사가 뭘 안다고 그런 소리를 해? 나는 미국에서 최고의 의료진에게만 진료를 받아왔어. 너 같은 동양인 의사에게는 관심 없다고.
그 순간 응급실의 공기가 얼어붙었습니다. 김성호 과장의 얼굴에는 아무런 표정 변화가 없었지만 주변 의료진들의 표정은 굳어갔죠. 간호사 이미영이 주먹을 꽉 쥐었고 레지던트 박민수의 얼굴이 붉어졌습니다. 하지만 김성호 과장은 여전히 의사로서의 소신을 지켰습니다. 환자의 모독적인 발언에도 불구하고 그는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데이비드의 갑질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는 마치 자신이 병원의 주인이라도 되는 것처럼 행동했죠. 검사를 위해 다가오는 간호사들에게 손짓으로 물러나라는 신호를 보냈고 혈압 측정조차 거부했습니다.
이런 후진국 장비로 내 몸을 만지지 마. 미국 대사관 의료진이 올 때까지 기다릴 거야.
김성호 과장이 청진기를 가져가자 데이비드는 노골적으로 혐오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의 시선에는 한국인을 깔보는 우월감이 가득했죠.
당신들이 쓰는 장비가 얼마나 낙후되어 있는지 알고 있어. 미국에서는 이미 10년 전에 버린 구식 장비들이잖아. 내가 왜 이런 곳에서 치료를 받아야 하는 거야?
간호사 이미영이 링거 준비를 하려고 하자 데이비드는 팔을 확 빼며 소리쳤습니다.
손대지 마.
너희들이 어디서 의학을 배웠는지도 의심스러워. 제대로 된 의대나 나왔어?
그 말에 응급실 분위기가 얼어붙었습니다. 이미영 간호사는 서울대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10년 넘게 응급실에서 근무해온 베테랑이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모욕을 당하다니요. 김성호 과장은 참을성 있게 설명을 계속했습니다. 환자의 증상이 심근경색 전조 증상과 매우 유사했고 시간이 지날수록 위험해질 수 있다고 말했죠. 하지만 데이비드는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심근경색이라고? 웃기는 소리 하지 마. 나는 미국에서 정기검진을 받고 있어. 심장은 완벽하게 건강하다고 했다고. 너 같은 동양인 의사가 뭘 안다고 그런 진단을 내려. 데이비드는 심지어 자신의 휴대폰을 꺼내 누군가에게 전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여보세요, 미국 대사관이죠? 저는 데이비드 존슨입니다. 지금 한국의 병원에 있는데 이곳 의료진들이 저를 억지로 치료하려고 해요. 당장 미국 의료진을 보내주세요. 주변 환자들과 보호자들이 수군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한국 의료진을 이렇게 무시하는 외국인을 본 적이 없었거든요. 어떤 할머니는 저런 버릇없는 사람이 다 있나라며 혀를 찼고 젊은 아버지는 우리나라 의사들이 얼마나 실력이 좋은데라며 분개했습니다. 하지만 김성호 과장은 끝까지 전문의로서의 자세를 잃지 않았습니다. 환자가 아무리 모욕적인 말을 해도 생명을 구하는 것이 의사의 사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는 조용히 다른 의료진들에게 눈짓을 보내며 응급 상황에 대비하라고 신호를 보냈습니다. 데이비드가 전화 통화를 끝낸 직후였습니다. 갑자기 그의 얼굴이 창백해지기 시작했죠. 이마에 식은땀이 송글송글 맺히더니 숨을 헐떡이기 시작했습니다. 가슴이. 데이비드는 자신의 가슴을 움켜쥐며 고통스러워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한국 의료진을 무시하며 큰 소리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죠. 그의 얼굴은 점점 더 창백해졌고 입술이 파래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즉시 상황을 파악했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의 전형적인 증상이었거든요. 그는 재빠르게 간호사들에게 지시를 내렸습니다. 산소 포화도 측정하고 링거라인 확보. 심전도 다시 찍어주세요. 이미영 간호사와 다른 의료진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였습니다. 데이비드는 이제 저항할 힘도 없었죠. 극심한 통증에 몸부림치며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도와주세요. 죽을 것 같아요. 방금 전까지 한국 의료진을 믿지 않는다며 큰 소리치던 그가 이제는 간절히 도움을 요청하고 있었습니다. 아이러니한 상황이었죠. 김성호 과장은 심전도 결과를 확인했습니다. ST분절 상승이 뚜렷하게 보였어요. 급성 심근경색이 확실했습니다. 더 이상 지체할 시간이 없었죠. 응급 심혈관 조영술 준비하세요. 혈전용해제도 준비하고요. 데이비드의 상태는 급속도로 악화되고 있었습니다. 혈압이 떨어지기 시작했고 의식도 흐릿해졌어요.
응급실에 긴급 상황을 알리는 사이렌이 울렸습니다. 미국으로, 미국으로 이송시켜달라고. 데이비드는 여전히 중얼거렸지만 이제는 목소리에 힘이 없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냉정하게 판단했죠. 지금 상황에서 이송은 불가능했습니다. 이송 중에 환자가 사망할 가능성이 높았거든요. 환자분, 지금 상태로는 이송이 불가능합니다. 즉시 응급처치를 받지 않으면 생명이 위험해요. 하지만 데이비드는 이미 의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더 이상 설명할 시간이 없다고 판단했어요. 환자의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생명을 구하는 것이 최우선이었습니다. 수술실 준비하세요. 응급 경피적 관상동맥 중재술 시행합니다. 의료진들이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방금 전까지 한국 의료진을 무시하며 갑질하던 데이비드는 이제 그들의 손에 자신의 목숨을 맡겨야 하는 처지가 되었죠. 데이비드는 수술실로 이송되는 과정에서 완전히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의 생체 징후는 계속 악화되고 있었죠. 혈압은 위험 수준까지 떨어졌고 심박수도 불규칙해졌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수술실에서 빠르게 상황을 점검했습니다. 응급 관상동맥 조영술을 통해 막힌 혈관을 찾아야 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심장 근육이 괴사되어 돌이킬 수 없는 손상을 입을 수 있었거든요. 좌전하행지가 완전히 막혔습니다. 즉시 스텐트 삽입하겠습니다. 김성호 과장의 손놀림은 정확하고 신속했습니다. 15년간 쌓아온 경험과 실력이 빛을 발하는 순간이었죠. 옆에서 보조하는 의료진들도 긴장한 표정으로 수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혈압이 더 떨어지고 있습니다. 승압제 투여하겠습니다. 마취과 의사가 긴급하게 보고했습니다. 데이비드의 상태는 정말 위험했어요. 자칫하면 수술대 위에서 생명을 잃을 수도 있는 상황이었죠. 김성호 과장은 마음속으로 생각했습니다. 환자가 방금 전까지 자신들을 어떻게 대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았어요. 지금은 오직 한 명의 환자로서 그의 생명을 구하는 것만이 중요했습니다. 가이드와이어 통과됐습니다. 스텐트 위치 확인하겠습니다. 수술실 안의 모든 의료진이 숨을 죽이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이 순간이 데이비드의 생사를 가르는 분기점이었거든요. 혈관 조영술 모니터에 데이비드의 관상동맥이 선명하게 나타났습니다. 좌전하행지의 근위부가 완전히 막혀 있었어요. 김성호 과장은 신중하게 스텐트를 위치시켰습니다. 스텐트 확장합니다. 풍선이 부풀어 오르면서 막혔던 혈관이 서서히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모니터를 통해 혈류가 다시 흐르는 것이 확인되었죠. 혈류 재개됐습니다. 수술실에 안도의 한숨이 돌았습니다. 하지만 아직 안심할 수는 없었어요. 데이비드의 생체 징후가 안정될 때까지 지켜봐야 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섬세하게 마무리 작업을 진행했습니다. 출혈이 없는지 확인하고 스텐트가 제대로 자리 잡았는지 점검했어요. 그의 집중력은 마지막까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수술 완료됐습니다. 중환자실로 이송하겠습니다. 데이비드는 간신히 생명을 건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의식을 찾지 못한 상태였죠. 앞으로 며칠간 중환자실에서 집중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중환자실로 이송된 데이비드는 여전히 의식불명 상태였습니다. 각종 모니터링 장비들이 그의 생체 징후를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었죠. 김성호 과장은 밤새 그의 상태를 지켜보았습니다. 수술은 성공적이었지만 아직 안심할 수 없었어요. 심근경색 후 여러 합병증이 생길 수 있었거든요. 부정맥, 심부전, 쇼크 등 언제든 위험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었습니다. 혈압 안정되고 있습니다. 심박수도 정상 범위로 돌아오고 있어요. 중환자실 간호사가 보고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데이비드의 심전도를 다시 한번 확인했어요. 다행히 추가적인 심근 손상은 없어 보였습니다. 새벽 4시경 데이비드가 천천히 눈을 떴습니다. 하지만 아직 의식이 완전히 돌아온 것은 아니었어요. 주변을 멍하니 바라보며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파악하려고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죠? 데이비드의 목소리는 매우 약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이 그에게 다가갔어요. 병원 중환자실입니다. 심근경색으로 응급수술을 받으셨어요. 데이비드는 천천히 기억을 되찾기 시작했습니다. 가슴 통증, 응급실, 그리고 한국 의료진을 무시했던 자신의 행동들이 떠올랐죠. 하지만 아직 상황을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환자의 상태를 설명했습니다. 관상동맥 중 중요한 혈관이 막혀서 응급수술을 시행했고 다행히 성공적으로 혈관을 뚫었다고 말했어요. 수술이 성공적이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더 집중 치료가 필요해요. 데이비드는 아직 상황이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상태였는지, 그리고 누가 자신의 생명을 구해주었는지 알지 못했거든요. 그 다음 날부터 데이비드의 상태는 점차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의식도 완전히 돌아왔고 생체 징후도 안정되었어요. 하지만 여전히 중환자실에서 계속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매일 아침 회진을 돌며 데이비드의 상태를 점검했습니다. 환자가 자신을 어떻게 대했는지와 상관없이 최선의 치료를 제공했어요. 그것이 의사로서의 사명이라고 생각했거든요. 데이비드는 아직 자신을 구해준 의사가 누구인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수술 당시 의식을 잃어 있었고 중환자실에서도 여러 의료진이 교대로 돌보고 있었거든요. 데이비드의 회복 과정에서 한국 의료진들의 전문성과 헌신이 빛을 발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을 비롯한 모든 의료진이 최선을 다해 그를 돌보고 있었죠. 이미영 간호사는 데이비드가 모욕적인 말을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었지만 전문 간호사로서 완벽한 간호를 제공했습니다. 정시에 약물을 투여하고 상처 부위를 관리하며 환자의 불편사항을 세심하게 챙겼어요. 혈압이 많이 안정되셨네요. 이제 곧 일반 병동으로 옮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미영 간호사의 친절한 설명에 데이비드는 조금씩 마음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무시했던 한국 의료진들이 이렇게까지 정성스럽게 돌봐주고 있다는 사실이 놀라웠거든요. 물리치료사도 정기적으로 방문해서 데이비드의 재활을 도왔습니다. 심근경색 후 적절한 운동과 재활이 필요했거든요. 처음에는 간단한 호흡 운동부터 시작해서 점차 활동량을 늘려갔습니다. 천천히 깊게 호흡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심장의 부담이 줄어들어요. 물리치료사의 세심한 지도에 따라 데이비드는 조금씩 회복해갔습니다. 그는 점점 한국 의료진들의 실력과 정성에 감탄하기 시작했어요. 영양사도 데이비드의 식단을 특별히 관리했습니다. 심장에 좋은 저염식 식단을 제공하고 환자의 기호를 고려해서 메뉴를 조정했죠. 심장 건강을 위해서는 나트륨 섭취를 줄이셔야 해요. 이 식단표를 참고해서 드시면 됩니다. 데이비드는 한국 병원의 시스템적이고 체계적인 치료에 놀랐습니다. 의사, 간호사, 물리치료사, 영양사가 모두 협력해서 환자를 돌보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어요. 김성호 과장은 매일 아침 회진 때마다 데이비드의 상태를 꼼꼼히 체크했습니다. 혈액검사 결과를 확인하고 심전도를 점검하며 환자의 주관적인 증상도 자세히 들어봤어요. 가슴 통증은 어떠세요? 호흡곤란은 없으시고요? 김성호 과장의 세심한 관찰과 진료에 데이비드는 조금씩 신뢰를 갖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한국 의료진을 무시했지만 이제는 그들의 실력을 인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특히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의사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누가 그렇게 완벽한 수술을 해줬는지 그 의사를 만나서 감사 인사를 드리고 싶었거든요. 제 수술을 집도하신 선생님은 누구신가요? 꼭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아직은 시기상조였습니다. 데이비드는 곧 그 놀라운 진실을 알게 될 터였거든요. 사흘째 되는 날 아침 데이비드는 일반 병동으로 옮겨졌습니다. 상태가 많이 호전되어서 중환자실 치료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았거든요. 그는 마침내 자신을 구해준 의사를 만날 수 있다는 기대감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오전 9시 회진 시간이 되었습니다. 데이비드는 침대에 앉아서 문 쪽을 바라보며 기다리고 있었어요.
드디어 자신의 생명의 은인을 만날 수 있는 순간이었죠. 문이 열리고 의료진들이 들어왔습니다. 맨 앞에는 흰 가운을 입은 의사가 걸어오고 있었어요. 데이비드는 그 의사의 얼굴을 보는 순간 충격에 빠졌습니다. 김성호 과장이었습니다. 바로 자신이 그렇게 모욕하고 무시했던 그 한국인 의사였어요. 데이비드의 얼굴은 순식간에 창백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비드 씨. 상태가 어떠세요? 김성호 과장은 평소와 다름없는 따뜻한 미소로 인사했습니다. 마치 며칠 전의 일은 전혀 기억하지 않는 것처럼 자연스러웠어요. 데이비드는 말을 잃었습니다. 자신이 동양인 의사는 믿을 수 없다. 한국 의료진은 수준이 낮다며 모욕했던 바로 그 의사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것이었어요. 선생님이 제 수술을 하셨나요? 데이비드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응급 관상동맥 중재술을 시행했습니다. 좌전하행지 근위부 완전 폐색이었는데 다행히 성공적으로 혈관을 뚫었어요. 그 순간 데이비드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무시하고 깔봤던 의사가 실제로는 최고 수준의 실력을 가진 전문의였던 것이죠. 더 충격적인 것은 그 의사가 자신의 모욕적인 행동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 생명을 구해줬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데이비드의 검사 결과를 설명했습니다. 심기능이 많이 회복되었고 스텐트도 잘 자리 잡고 있다고 했어요. 퇴원까지는 며칠 더 걸릴 것 같다고 덧붙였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데이비드는 갑자기 고개를 숙이며 사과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의아한 표정을 지었어요. 왜 사과하세요? 환자분이 잘못한 게 뭐가 있나요? 김성호 과장의 반응에 데이비드는 더욱 부끄러워졌습니다. 그 의사는 정말로 환자를 모욕했던 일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있었어요. 오직 의사로서의 사명감만으로 최선을 다해 치료해준 것이었습니다. 선생님, 제가 응급실에서 했던 말들 정말 용서할 수 없는 행동이었습니다. 데이비드의 눈에 눈물이 맺히기 시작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데이비드의 사과를 듣고도 담담한 표정을 유지했습니다. 그는 진심으로 그 일을 마음에 담아두지 않고 있었어요. 환자분이 아프고 불안하셨으니까 그럴 수 있죠. 지금 이렇게 회복되신 것만으로도 다행입니다. 김성호 과장의 너그러운 반응에 데이비드는 더욱 미안해졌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는지, 얼마나 오만했는지 깨닫게 되었거든요. 선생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무례했습니다. 한국 의료진을 무시한 제 자신이 부끄럽습니다. 데이비드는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었습니다. 김성호 과장뿐만 아니라 이미영 간호사, 다른 의료진들에게도 정중하게 사과했어요.
간호사님, 물리치료사님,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전문성과 헌신 덕분에 제가 이렇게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영 간호사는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다 나으셔서 다행입니다. 건강관리 잘하시고 정기 검진 꼭 받으세요. 데이비드는 한국 의료진들의 따뜻함에 깊이 감동했습니다. 자신이 그렇게 모욕했는데도 원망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 치료해준 것이 너무 고마웠어요. 퇴원하는 날 데이비드는 김성호 과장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미국에서 가져온 명품 시계였어요. 선생님께 작은 감사의 표시입니다. 받아주세요. 하지만 김성호 과장은 정중히 거절했습니다. 마음만 받겠습니다. 환자를 치료하는 것은 의사의 당연한 의무니까요. 그 말에 데이비드는 또다시 감동했습니다. 진짜 의사의 품격이 무엇인지 보여주는 순간이었어요. 선생님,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미국으로 돌아가서 한국 의료진의 실력과 인성을 꼭 알리겠습니다. 데이비드는 진심으로 약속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따뜻하게 웃으며 악수를 청했어요. 건강하게 지내시고 정기 검진 꼭 받으세요. 심장 건강이 중요하니까 꾸준히 관리하셔야 해요. 데이비드는 병원을 떠나면서 한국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편견과 오만함으로 가득했던 마음이 존경과 감사로 채워졌어요. 공항으로 가는 택시 안에서 그는 동료들에게 문자를 보냈습니다. 한국 의료진의 실력은 세계 최고 수준입니다. 제가 직접 경험했으니까 확신합니다. 몇 달 후 데이비드는 미국에서 한국 의료관광 홍보대사 역할을 자처했습니다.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국 의료진의 우수성을 알리는데 앞장섰어요. 그는 정기적으로 김성호 과장에게 안부 편지를 보내며 감사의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김성호 과장은 여전히 응급실에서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었습니다. 환자의 출신이나 국적, 태도와 상관없이 모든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최선을 다하는 진정한 의사였어요. 이 사건은 병원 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의료진들은 김성호 과장의 품격 있는 대응을 존경했고 자신들도 그런 의사가 되겠다고 다짐했어요. 진정한 의사는 환자의 생명을 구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소중한 교훈을 남겼습니다. 데이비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편견과 오만함이 얼마나 위험한지, 그리고 진정한 전문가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소신을 지킨다는 것을 보여줬어요. 김성호 과장 같은 의료진이 있기에 우리는 안심하고 치료받을 수 있는 것이죠. 의사의 숭고한 정신과 한국 의료진의 우수성을 보여준 감동적인 이야기였습니다. 진정한 의사란 환자가 누구든 상관없이 생명을 구하는 것이 최우선이라는 소중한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이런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댓글로 생각을 나눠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다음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